하루에 사과 한 알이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과는 건강에 좋은 과일인데요. 이런 사과에도 섭취 시 주의할 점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사과 섭취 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문제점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사과 섭취 시 주의할 점에 관한 정보입니다. 아침에 사과를 먹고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과가 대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기 때문에 몸이 차가운 사람, 과민성 대장 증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과 섭취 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분들은 냉장고에 있는 차가운 사과를 먹지 말고 상온에 둔 사과를 드시면 좋을 것 같네요. 또한 너무 이른 아침에 사과를 먹지 않는 게 좋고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먹지 않도록 하세요. 두 번째는 사과의 과다 섭취에 관한 정보입니다. 지나치게 많은 양의 사과를 자주 먹게 되면 당분이 체내에서 열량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지방으로 축적된다고 합니다. 특히 당뇨가 있을 경우에는 혈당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한두 개 정도 적당한 양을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과를 지나치게 먹는 경우 위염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 과당이 많아 치아 손상이 생길 수 있으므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사과씨에 관한 정보입니다. 사과씨는 시아나 수소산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한 개의 사과에 청산칼륨의 함량 수준은 낮아서 우연히 한두 개를 먹는 것은 크게 상관없다고 해요. 사람의 몸도 어느 정도 적은 양의 청산칼륨 화합물에 대해서는 해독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다량의 사과씨를 한 번에 먹는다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다고 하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어린이들은 독소에 노출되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사과를 먹을 때는 반드시 씨를 빼고 먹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번째는 사과와 감기에 관한 정보입니다. 사과의 신맛을 내는 성분이 감기에는 좋지 않다고 합니다. 감기가 걸리면 질병의 진행 과정에서 몸에 열도 나고 땀도 배출되면서 바이러스들과 싸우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수분을 배출하지 않고 담아두려는 사과의 수렴 성질 때문에 열의 발산과 바이러스 배출을 방해하여 감기가 낫는데 방해가 된다고 합니다. 감기가 걸린 경우 사과는 먹지 않는 게 좋고 꼭 먹어야 한다면 약과 동시에 먹어서는 안 됩니다. 다섯 번째는 사과 보관법에 관한 정보입니다. 사과를 냉장 보관할 때 다른 과일과 같이 보관하면 다른 과일이 쉽게 숙성하기 때문에 사과는 별도로 봉지에 넣어서 보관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갈변된 사과에 관한 정보입니다. 사과를 깎은 채로 오래 두면 겉면이 산화되면서 갈색으로 변하는데 갈변된 부분을 먹으면 체내에서 활성산소가 생성된다고 해요. 활성산소는 세포막을 공격해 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리고 세포 자체의 유전적 성질을 변형시켜 손상된 세포가 재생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변색된 부분은 잘라내고 먹는 게 좋습니다. 사과의 갈변 현상을 막으려면 사과 표면에 레몬즙이나 식초를 발라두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사과 섭취 시 주의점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사과는 효능이 엄청 많은 좋은 과일인데요. 한꺼번에 많은 양을 드시는 것보다 적당량을 꾸준히 먹는 것이 좋고 오늘 가르쳐준 주의사항을 지키시면 별 문제는 없을 듯 합니다. 좋은 음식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점을 주의하며 먹는지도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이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건강정보 소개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